이월 육일 새벽 튀르키예 남동부와 시리아에서 진도 칠 점 칠의 강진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후 이어진 여진으로 튀르키예의 열 개의 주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사망자는 이월 구일 기준으로 일만 오천 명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민간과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총 육만 명의 인력이 피해 지역에서 구조와 지원 작업을 하고 있지만 워낙 광범위한 지역이 피해를 입어 구조 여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가장 피해가 심한 지역은 튀르키예의 남동부와 시리아 북부 지역입니다. 건물과 도로, 시설들이 무너져서 구호물품을 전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인근 지역 역시 모든 물자가 동나고 있어 일곱, 여덟 시간 떨어진 도시에서 물품을 구해 보내야 합니다. 많은 건물이 무너지고 계속 여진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차에서 밤을 보내거나 구호 텐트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날씨는 너무 춥고 여진도 계속되어 이마저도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이들을 돕기 위한 담요와 식량 등의 지원이 시급합니다. 튀르키예와 시리아 난민을 위해 기도합니다. 강진으로 가족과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의 충격과 고통을 위로하여 주소서. 신속하게 현장에서 구조 작업이 진행되어 소중한 생명을 살려내게 하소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지진 피해 복구를 위해 국제사회가 함께 대응책을 모색하고 도움의 손길을 보내게 하소서. 추위와 여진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도로 분실로 음식과 생필품의 공급이 제대로 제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속히 전달될 수 있게 하소서.